축사가 웬 말인가? 보령시장은 친일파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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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정 군사지구에 양도허가 웬 말이냐? 보령시장 물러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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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돈 축사가 웬 말이냐? 차라리 주민들을 죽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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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지우리 절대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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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민들을 살해하는 양돈 축사 결사반대! 결사반대!
저기 시청님 이리 나오라겨! 빨리 나오라겨! 빨리 나오라겨! 내가 동아리 사건을 시장을 나와라! 이 세상에 시장이면 다 가지! 나오라고 그려! 왜 못 나와? 까불지 말라고 그려! 한 표라도 달라고 저기는 한장가 달라고 오서 해준 게 아니라 나를 잡아죽여? 냄새 맡고 어떻게 살라고? 빨리 시청 나오라고 그려. 시장인가? 시장이라도 나오라고.
시장이고 지랄이고 김동일이 나와! 김동일이 나와라!
우리 보령 시민 여러분과 주산 면민 여러분들이 생업을 뒤로 한 채 오늘 자리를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집회는 민의를 저버리고 불법 돈사 허가를 내준 보령시장을 규탄하고 우리의 집회 목적인 돈사 허가를 취소하기 위해서 쾌적한 환경 속에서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힘을 합하는 자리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오늘 행사는 음악과 노래와 춤이 곁들여진 문화 행사와 병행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 대한민국 헌법 제34조에는 대한민국 모든 국민은 인간답게 살아야 할 권리를 갖는다라고 명시되었습니다. 또한 같은 법 제35조에 모든 국민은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 속에서 행복 추구권, 환경 보존권을 우리 스스로가 쟁취하지는 안 된다는 명시되었습니다. 또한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환경 보존을 노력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음에도 보령시장은 환경 보존은커녕 환경을 오염시키는 주범자로서 우리의 지탄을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오기까지 생업을 마다하고 이 자리에 오기까지 얼마나 정신적, 육체적 고통이 따랐는가를 보령시장뿐만 아니라 보령시 전체 공무원이 잘 알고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허나 보령시장과 보령부시장 등 주요 간부들은 나몰라하고 지금 어두로 꽁무니를 빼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는 분노하지 않을 수 없으며 강력히 보령시장과 산하 공무원들을 향하여 다시 한번 규탄한다. 민의를 저버리고 불법 허가를 해준 보령시장을 당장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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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민 동의와 절차를 무시한 보령시장은 즉각 구속하라! 구속하라! 독립유공자가 고이 잠든 청정지역의 똥냄새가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자, 제가 지금으로부터 약 50여 년 전에 우리의 민족상전의 비극인 6.25 전쟁을 겪으면서 지금의 중부전선 백마고지에서 생사고락을 같이 했던 전우들과 함께 불렀던 그 전우가가 문득 생각이 나고 그 가사 내용이 너무나 찡하고 감동적이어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 자리에서 불러볼까 합니다. 가사를 아신 분들께서는 함께 따라 불러주시고 가사를 모르는 그 우리 주민들께서는 꽹과리 북동으로 함께 응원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부달동 자유! 반동기를 반동시야 반동안에 군단다. 군단은 전우가 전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 앞으로 앞으로 낙동강아 울려가라 우리는 전진한다. 원한이야 비에 맺힌 적구를 무찌르고 죽음처럼 떨어져간 전우야 잘 자라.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우거진 숲을 헤치면서 앞으로 앞으로 조풍령아 잘 있어라. 우리는 돌진한다. 하나 둘 셋 넷 얼빛 어린 고개에서 마지막 나누었던 화랑 담배 연기 속에 사라진 전우야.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보령 부들동 차려 보령시장께서 박수쳐 따따라따따따 따다다 따따라따따따 따라다. 바로 이렇게 우리는 보령시장에 대하여 예우를 갖추고 받들어 종을 하고 엎드려 종을 했건만 우리를 무시하고 현장의 목소리를 외면한 채 어디로 도망간 보령시장이냐. 무엇이 두렵고 무엇이 잘못을 했고 업자에게 살찌게 한 이유가 무엇인지 명명백백하게 밝혀줄 것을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한다. 보령시장 듣거라. 본연의 업무를 망각하고 돼지우리를 허가해준 보령시장을 당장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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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의 잘못을 뉘우치고 현직에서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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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흥분을 잠깐 가라앉히시고 근본 보령시장이 허가해준 돈사와 관련하여 양돈업가로부터 부동 청탁을 받았는지, 금품 수수 등 불법 행위가 있었는지, 민원을 저버리고 절차를 무시하고 허가를 내준 이유가 무엇인지, 시장으로서 권력을 남용한 죄가 없는지 명명백백하게 철저하게 조사하여 만백성 보령시민에게 통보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자, 이쯤에서 여러분 분위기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집회와 관련하여 문화 행사인 만큼 제가 노래 한마디로서 여러분을 지쳐있는 몸과 마음의 피로를 싹 씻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쿵짜라자 자 역정은 열단장 가련다 떠나련다 어린 아들 손을 잡고 감자 신고 수수 심는 두메산골 내 고향에 둘, 셋, 넷 따라도 나는 좋아, 외로워도 나는 좋아, 눈물 어린 보따리에 환홍빛이 찾아졌네. 세상을 원망하랴, 보령시장을 원망하랴. 우리 동네 돈사에서 똥냄새가 웬 말이냐. 가도 가도 끝이 없는 보령시민 탄성소리. 불법 허가 취소하여 동네 주민 웃게 하여라. 세상을 원망하랴, 보령시장을 원망하랴. 우리 동상 본사에서 똥냄새가 진동을 한다. 가도 가도 끝이 없는 보령시민 한숨소리 불법허가 취소하여 동네 주민 웃게 하여라. 여러분, 다시 한번 보령시장을 부탁한다. 보령시장을 당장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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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령시장은 모든 책임을 지고 자리에서 연연하지 말고 즉각 사퇴할 것을 촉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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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분위기를 가라앉히고 또 우리가 일심 단결하여 우리의 목적 달성인 본사허가를 완전 백지화하여 쾌적하고 깨끗한 만세 보령 땅에서 우리가 백세를 누릴 수 있도록 모든 힘을 한 곳으로 응집하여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신 대부분의 그 어르신들께서 팔순을 넘기신 어른들 같습니다. 항상 저희들은 어르신들을 본보고 어르신들이 걸어온 길을 우리는 본받아 걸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무병장수하시고 백세 건강을 누릴 수 있도록 본 사회자가 마음속으로나마 기원하면서 인기가수 이혜란이가 불렸던 백세 인생을 한 소절만 간단히 불러드렸습니다. 백세의 저 세상에서 날 데리고 오거든 아직은 젊어서 못 간다고 전해라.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우리 모두 백세까지 건강하게 삽시다. 자, 여러분, 지금은 저 광고 시간입니다. 2분 광고로 해서 본 사회자는 잠시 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박상배 나오지도 않네. 너 왔었어 여기서? 말했어? 안 했어? 얼굴 가지고 얼른 가버렸어. 나 박상배 나오라고 하려고.
어르신들 건강도 좀
돼요.
언제는 찍어달라고 찍어달라고 지랄하더니.
아니, 허가 들었을 때는 조례에 따라서 한 게 입법 예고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는 상황인데 조례를 늦게 만드는 것에 대해서는 시도 책임이 있죠. 그러나 3개월 전에 나간 거라 3개월 전에 나간 걸 이제 와서 하면 그게 조금 미수가 있고.
조례에 올라왔을 때 그러면은 우리 진짜 우리 면민은 우리 부랑민하고 타협을 보셨어야 되는데 그 타협이 없었죠.
아니지. 타협을 볼 수 없는 상황에 조례에 준해서 한 거지요. 그리고 그 대신 우리가 강하게 해가지고 다 붙였잖아요. 가구 몇 가구 이상 어떻게 뭐 어떻게 다 그 찍은 거죠. 근데 허가 들은 거를 우리한테 안 보여줘요. 허가를 우리한테 허락받고 온 건 아니고 조례만. 조례 들어왔을 때 우리는 허가 들은 거를 우리한테 저기 바에서 허가 들어왔어요 뭐 오는 게 아니에요. 절대로. 조례가 왔을 때 우리는 강하게 최고 강하게 한 거예요 지금. 그리고 나서 보니까 허가가 수백 개 들은 거지. 뭐 허가를 위원들한테 일일이 이거 허가 들었어요. 건물 들었어요. 숙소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그럼 불황면 동의도 안 묻지. 자기네 멋대로 자기네끼리 한 거죠?
그렇죠.
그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나쁜 놈들이요.
그게 경우가.
한마디로 해서. 언제는 찍어달라고 찍어달라고 곱실곱실 와서 하더니 찍어준 게 있다 그러면 이거 그거 죽여버려야 돼.
불법이
진짜요.
할 말이 있어.
죽여버려야 해가지고 와서 얼마나 납득납득했다고?
늦었어도 할 말이 있어. 늦었어도.
응?
사실.
진짜 다 마음 합해서 찍어줬는데 선생님.
어떻게 나가는 데가 문제야.
그 이지랄 해보려고 찍어달라고 해서 가만히 보면 못 빠져. 착해. 진짜요.
너무했어.
현재 상황에서 어떻게 처리를 해야 하나, 이미 허가가 난 거에 대해서 저희가 허가 취소 권한만 있으면 취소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그게 안 돼서 방법은 업자를 지금 우리 대표님께서 오셔서 업자를 부시장이 직접 만나보라는 이 주문을 주셨어요. 그 내용에는 다른 데로 이전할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당신이 직접 나서라 이렇게 말씀을 주셔서 제가 그렇게 하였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한번 업자를 만나서 직접 한번 얘기를 하고 다른 데 가면 어떤가, 또 어차피 거기 계시더라도 계속 문제가 되기 때문에 다른 데로 이전하는 게 좋겠다. 이 말씀을 제가 분명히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내일은 이제 광복절이라 말씀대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제가 만나서 한번 협의를 해보겠습니다. 다만 안타까운 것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걱정하고 많이 오셔서 시간을 이렇게 들여가면서 하는데 혹 시원하게 이거 이렇게 취소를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못 드리는 게 제가 상당히 답답해요. 예, 여러분들 뭐 속도도 잘 모르겠습니까? 다 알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하고 가시고 제가 업자하고 협의를 해서 그 결과를 대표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장님께서는 예, 뭐 여기서 다 뭐 일일이 답변해도 좋겠습니다만 제가 아까 핵심적으로 대표님과 협의한 사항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아니, 제가 질문 하나 있는데요. 뭐, 부시장님이세요? 그러면 좀 업종을 좀 소수로 바꾸면 서로가 상생을 할 수가 있는데.
맨날 그래, 맨날.
예. 달려가지고 오라고 했는데. 아니, 나는 상생을 하기 위해서
아, 도망가지 말고 시장으로 하래.
상생을 하기 위해서 업종을
아니, 야, 꼼수 빼고 도망가면. 아니, 저런 게 부시장이야. 참나.
똑같은 얘기하면 뭐해. 맨날 똑같은 말만 똑같은 얘기 시장님 와가지고.
다시 제가 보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올라가서 한 1시간 이상 얘기를 하고 나왔는데 합의 결론이 뭐냐면 부시장한테 업자를 만나서 다른 지역으로 이전하는 것을 협의를 해라 그랬어요. 아니, 부지, 건축 부지 이전에 대해서는 얘기 안 했잖아요. 구체적으로 얘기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